낮을 밝힌 저 태양이 달에게 자리를 내주듯 밤을 지킨 달이 다시 자리를 양보하듯 꽃이 지면 그 자리에 열매가 맺듯이 자연의 섭리 그대로 어울려 사는 것, 서로 서로 인정하며 평화롭게 사는 것, 서로 자리를 지키며 조화롭게 사는 것, 그게 바로 동양 평화.
아, 스케일이 너무 커서 깜짝 놀랐고 너무 훌륭하고 너무 좋은 작품인 것 같아요.
조국의 사랑이 안중근 의사를 통해서 우리가 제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게 됐고요. 그리고 우리 정성호 씨 너무 연기 잘했고 정말 너무 잘했구나. 이 추운 날씨에 너무너무 잘 봤어요.
색깔이나 이런 것들, 무대 연출 이런 게 예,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이제 그 무대 배경하고 색상 뭐 이런 부분이 아주 그 마음에 들었고요. 어, 우리 저 배우들도 아주 그 연기들이 굉장히 독특하면서도 그 뭔가 이렇게 주는 느낌들이 많았었습니다. 좋았습니다.
특히 노래들을 너무 다들 잘하셔서 소름 돋칠 정도로 열심히 봤습니다.
작년 초연 때 보고 올해 또 보는 거거든요. 정성화 씨 최고.
진짜 안중근이 그 진짜 나타, 나타난 것처럼 재밌었어요.
이게 뮤지컬 시상식에서 많이 많은 상도 받아서 솔직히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정말 제 저를 정말 마, 정말 정말 충족시켜준 뮤지컬이었고요. 저 정말 재밌었습니다.
이 뮤지컬을 보고 대박 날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예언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아메리칸 시장을 가서 모든 국민들이, 아메리칸 국민들이 보고 정말 우리 한류 열풍을 또 일으킬 것 같고요. 또 연기자들이 열정이 정말 관객들에게 완전한 감동을 줘서 우리 모두가 영웅이 되는 것 같고 우리 국민이 정말 이런 영웅들을 모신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합니다.